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North Pole Camouflage입니다. Camouflage는 우리말로 위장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국내에서는 얼음꽁꽁 북극곰이라고 번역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요, 첫 번째, 혼자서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요새 혼밥, 혼술, 1인 가구가 대세인데요. 이 보드게임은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굉장히 쉽습니다. 쉽다라는 건 규칙이 간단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단순히 쉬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48가지의 미션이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단계가 올라가고 점점 어려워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보드판이 있고요. 위에 타일은 총 6개가 들어있는데 이 타일이 투명해요. 이렇게 투명하죠? 투명하기 때문에 이 밑에 미션지, 곧 챌린지 카드를 놓고 그 위에 타일을 올려놓아도 이렇게 비춰지게 되는 거죠. 이게 챌린지 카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48개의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정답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부터는 게임 룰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아까 챌린지 카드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카드를 한번 올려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쉬운 카드고요. 여기 보면 상어 타일이 있는데요. 상어는 바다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다 위에 오도록 놓을 수가 있고요. 이건 북극곰입니다. 북극곰은 바다 위에 있으면 안 되겠죠? 빙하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반 물고기도 있는데요. 물고기는 당연히 바다 위에 있으면 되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밑에 챌린지 카드에 보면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있고요. 여기도 보면 사람이 있죠? 그래서 이 곰이 사람 위에 이렇게 오도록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도 이 사람 위에 이렇게 겹쳐지게 놓으면 안 됩니다. 이걸 피해서 올려놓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모든 북극곰은 빙하 위에 있고요. 상어는 바다 위에, 물고기도 바다 위에, 그리고 사람과는 겹치지 않게끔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하면 성공인 거예요. 그럼 다 성공을 하면 다른 챌린지 카드를 또 올려놓고 그 다음 미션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